아르스포츠 코리아. 함께 새로운 하루를 밝고 즐겁게 시작하세요. 여러분을 위한 전문 야구 스포츠 채널입니다. 최신 정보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정해영 선수의 기록 경신은 정말 대단한 일이네요. 기아 타이거즈의 역사에 새로운 이정표를 세운 것인데 팬들에게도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정해영 선수의 마무리 투수로서의 역할이 그만큼 중요했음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세이브 기록을 갈아치우며 팀에 기여한 모습이 멋지네요. 이 기록을 넘어서 더 많은 기록을 세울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가 경기에서 어떤 활약을 펼쳤는지도 궁금해지네요. 정해영 선수의 세이브 추가는 정말 인상적이네요. 특히 더블헤더 첫 경기에서 중요한 순간에 등장해 세 타자를 깔끔하게 처리하며 기록을 경신한 모습은 그의 마무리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잘 보여줍니다. 선동열 전 감독이 보유했던 132 세이브를 넘어서는 기록을 세운 것은 그만큼 그의 커리어와 실력이 뛰어나다는 것을 의미하죠. 이런 중요한 순간에 팀의 승리를 지켜낸 정해영 선수의 모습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줄 것 같습니다. 또한 그가 기록을 경신하는 순간을 광주 기아 챔피언스 필드에서 팬들과 함께할 수 있었다는 점도 특별한 의미가 있겠네요. 앞으로도 더 많은 기록을 세우며 기아 타이거즈의 역사를 써나갈 것 같아 기대가 됩니다. 정해영 선수의 커리어는 정말 빠르게 성장했네요. 2020년 1차 지명으로 기아 타이거즈에 입단한 이후 단 몇 년 만에 팀의 핵심 마무리 투수로 자리 잡았고 그 과정에서 기록들을 계속해서 경신해왔습니다. 특히 2021년부터 팀의 주축 마무리 투수로 활약하며 34세이브로 시작한 그의 경로는 인상적입니다. 2022년에는 타이거즈 최초로 2년 연속 30세이브를 달성하고 2023년에는 3년 연속 20세이브를 기록하는 등 안정적인 성적을 내며 팀의 승리에 큰 기여를 했죠. 2024년에는 KBO 리그 최연소 100세이브를 달성하고 데뷔 첫 세이브왕도 차지하며 굵직한 업적들을 쌓았습니다. 이러한 기록들은 그의 실력뿐만 아니라 뛰어난 정신력과 꾸준함을 보여주는 증거겠죠. 정해영 선수의 활약 덕분에 기아 타이거즈는 마무리 투수에 대한 걱정을 덜 수 있었고 그의 리더십이 팀 전체에 큰 영향을 미쳤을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팀의 뒷문을 굳건히 지켜주길 기대합니다. 정해영 선수는 정말 대단한 기록을 계속해서 세우고 있네요. 2024년 5월 13일 23세 8개월 21일 나이로 KBO 리그 역대 최연소로 5시즌 연속 10세이브를 달성한 것은 정말 놀라운 업적입니다. 10세이브 이상을 달성하는 것 자체도 쉽지 않은 일인데 이를 5시즌 연속으로 달성한 것은 그만큼 정해영 선수가 꾸준하고 안정적인 마무리 투수임을 입증하는 기록입니다.
이 기록은 그의 나이에 비해 매우 성숙한 투수로서의 능력을 보여주고 그가 얼마나 빠르게 KBO 리그의 대표적인 마무리 투수로 자리 잡았는지를 잘 나타냅니다. 게다가 그는 계속해서 기록을 쌓아가며 팬들에게도 큰 기대를 모은다는 점에서 앞으로의 활약도 더욱 주목받을 것입니다. 정해영 선수의 미래는 밝고 더 많은 기록들을 세우며 기아 타이거즈 역사에 큰 발자취를 남길 것 같네요. 정해영 선수의 소감에서 겸손함과 팀에 대한 애정을 느낄 수 있네요. 개인적인 기록을 달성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가 강조한 팀 승리를 지켜내는 선수가 되겠다는 다짐은 정말 멋지게 들립니다. 기록을 쌓아가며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그의 태도는 팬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는 것 같아요. 특히 그런 겸손한 자세로 더욱 노력하겠다는 다짐을 하는 모습을 보면 그의 성격이 단순히 뛰어난 투수일 뿐만 아니라 팀의 리더로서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듭니다. 앞으로도 기아 타이거즈의 승리를 지켜주는 마무리 투수로서 그리고 기록을 갱신하는 선수로서 계속해서 팬들의 사랑을 받을 것 같네요. 정해영 선수의 커리어에 황금빛 이정표가 세워졌습니다. 이번 시즌 12세이브째이자 통산 133세이브를 기록하며 정해영 선수는 안정적인 경기력을 유지할 뿐만 아니라 타이거즈 역사상 최다 세이브 기록을 세운 선수로 공식 등극했습니다. 132세이브를 기록한 전설적인 선수 선동열을 넘어선 이번 기록은 그의 뛰어난 실력과 끈기를 증명함과 동시에 팀 역사에서 세대교체를 상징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정말 자랑스럽고 오래도록 기억될 만한 업적입니다.
아르스포츠 코리아 여러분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서비스할 수 있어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헤어지기 전에 여러분께 많은 감사를 드리며 즐겁고 성공적인 일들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피드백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에서 뵙겠습니다.